자, 여러분, 세 번째 매치.
세 번째 매치.
Jay Baek 대 정다봉.
왜 Jay Baek 드너봉이죠? Jay Baek 대 Marco 아니라. <laughs> 실면 까는데 이쪽에.
어? 뭐야?
아니,
제 형 나가는데?
어? 종이 나갔지?
여기 친구 목록에 다봉이고 여긴 Jay Baek이라서.
난 종이도 백종원 대인데?
그거 이메일로 친추해서 그래.
난 Jay Baek 이 코드 번호가 이게 높으면 높을수록 늦게 시작한 건가?
그렇겠지?
이거 근데 중복도 있어.
헐.
제간다잉. 권이 들었나? 나간다요.
이거 아니구나.
왜 나한테 도전 신청하세요?
<laughs> 관전하려다. 자, 세 번째 매치. Marco 대 Jay Baek. 자,
자,
일단 Jay Baek 선수가 약간 은근 고수예요. <laughs>
<laughs> 잘해요, 잘해.
저도 졌고 온비치님도 졌잖아요.
<laughs> 아, 슬프다.
아, 잘해요.
아, 근데 <laughs>
오, 잠시만요. 여기도 관전을 해야겠네요. 오, 아, 지금 멀록덱일 거 가져왔네요?
멀록대.
멀록덱. 이러면 기분 나쁘거든요, 일단.
<laughs>
이러면은 사람님을
처음부터 강력한 사악한 이격으로.
또 쓰나요? 사악한 일격?
안 쓰겠죠.
어,
검으로 그냥 정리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잘하시네요. 근데 지금 Jay Baek 선수는 하수인 카드가 없어가지고,
또 도적되면 하수인이 없죠?
어? 오, 또 하수인을 뽑게 해주네요.
아, 배려해주네요.
오,
회피해제단 두목.
일단 사악한 일경 쟤한테 쓰고, 이거 쓰네요.
지금 되게 힘든 게 멀록덱은 멀록 하수인을 풀면서 하수인 장악이 겁나 쉬운 덱인데, 아, 강한 덱인데, 저 도적은 할 게 없어요.
그러게요. 지금 하수인 장악이,
그럼
<laughs> 저건 또 무슨, 자, 굉장히 지금 도발을 하고 있죠. 몰록파도술사를 내고 푸른아가미 전사를 낼 것 같은데, 그러네요. 이걸로 정리를 할까요?
영치를 치지 않을까요?
어,
근데 이게 안 좋은 게 도적은 칼을 차고 푸른 아가미 전사를 죽일 수 있는데
그러네요.
좀 칼날부채로도 정리가 되죠. 저거는 어차피
칼날부채 쓰고, 근데 저게 낫죠. 초소형 기계 내고 단검 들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근데 아마 푸르나가미 전사 안 때리면은 다음 턴에 멀록전투대장이 효율을 발휘할 수 있으니까 그거 생각하고,
아,
여기서 정리되면 다음 턴에 멀록전투대장 나가도 별로 이득을 못 보죠.
그렇죠. 정리 또 하네요.
야, 갑자기 불리해졌어요. 무분별한 하수인 사용으로
그리고 Jay Baek 선수가 저 오닉시아까지 가게 된다면 이것도
광역 데미지가 지금 광역딜을 줄 수 있는 카드가 없거든요.
무기를 냈는데,
정리 다음 턴부터 다시 시작하겠다는, 은근 보면 명치에 특화된 덱이에요.
<laughs>
요즘 오닉시아 내도 정리하기 좀 힘들거든요. 나이사랑 광역 피해를 줄 수 있는 카드가 한꺼번에 잡히는 게 아니면
이거 지금 정다곤 선수 약간 속으로는 약간 무서워할 거예요.
당황했을 거예요.
맞아요.
Jay Baek 선수가 우리 둘도 이겼거든.
이거 이기면 그랜드슬램이네요. 야,
일단 냈죠.
그쵸.
저 정도 하수인은 혼자 시키기로 올려놔도 괜찮죠. 어차피 계속해서 명치를 때릴 거니까.
오, 좋아요.
아마 Jay Baek 선수가 하수인, 아니, 비밀의 종류를 잘 알고 있으면은 칼로 먼저 쳐볼 거예요. 아마.
오, 칼로 먼저 칠까요?
칼로 쳐서,
과연 어떻게 할까요? 칼로 먼저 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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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기계는 안 돼요. 안 돼! <laughs> 기계는 안 돼요. <laughs> 카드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러게요. 아,
근데 방금 전 판에서 제가 저 카드 2장을 썼는데, <laughs>
독칼을 쓰는 게 나을까요? 여기서?
뽑아봐도 괜찮은데, 지금 멀록deck에서 아까 봤을 때,
정리를 하기 위해서.
<laughs> 그냥 쓰네요.
이거 둘 다 쓸 것 같은데요, Jay Baek.
이러고 그냥 위협 한번 날려주면은,
이러면 무기를 그냥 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또 쓰나요? 이럴 바에 무기를 차는 게 좋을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요. 이거 좀.
자기 카드가 마음에 안 들었나봐요.
야, 이거 약간. 근데 몰록덱에 도발 카드가 없지 않나요?
없죠, 딱히. 왜, 그래서 그냥 적당히 좋은 눕색 깨문이나 그런 거 넣었는데, 누더기? 누더기 골렘이죠. 눕색 골렘. <laughs> 누더기를 하나씩 넣었는데,
이거 지금 재밌으려면 혼절로 다시 좀 저걸 보내야 돼요.
지금까지
원록 전투 대장을.
제가 봤을 때 정다봉 선수는 왕의 축복을 안 쓰고 있는 게 막타용으로 한 번에 강화시켜서 때리려는 생각인데 그럼 절대 안 돼요, 지금.
네. 지금 자기가 죽을 위기인데.
기습을 쓸 것 같아요, 저기다가.
기습 쓰고 무기 치고 먼저 때려야죠. 이제 비밀을 알았으니까.
제발 무기 먼저 차고 무기로 먼저 때려야죠.
뭐하죠?
카드를 아끼네요, 이제.
오, 아.
아, 안 돼요. 방금 전 상황에서 교훈을 얻지 못했어요.
이러면 무기로 정리를 해야죠. 아, 이거는 굉장히 좀 아깝네요.
이득을 계속 볼 수 있는데,
그러니까요.
아, 이제 좀
아, 이거. 이러면 약간 좀 Marco 선수가.
형태가 좋아졌어요.
그쵸. 어우,
아, 제백 입장에서는 무서워서 저걸 암살로 죽일 수도 있는데, 아직 왕의 축복이 한 장도 안 나왔거든요.
어우, 어우, 괜찮네요.
저 좋아요. 저런 건.
잘하면은 다음 턴에 오닉시아가 나오거든요?
오닉시아가 나올, 오닉시아 나올 때까지만 버티면 이기거든요.
아, 이거 잘하면은,
근데 다음 턴에 멀록던 투대장이 나가는 순간 시너지가 엄청나게 커져가지고
그러네요.
칼로 개겨야죠.
근데 도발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거든요, 지금 상황이.
때로는 실수도 하는
지금 정다봉 선수가 약간 실수를 한 게 너무, 오,
왕의 축복을 저렇게 그냥 은빛 성기사는 내고 버프를 먼저 걸었어도 되는 거거든요.
어,
아, 광역들이 이제 나왔어요.
저거,
이제 오닉시아 내도 다음 턴까지 아마 거의 살 수 있죠? 아, 못 사네. 살 수 있나? 못 살아요, 못 살아.
살아요. 아, 광역기가 지금 나와서,
킬각이에요. 킬각이에요. 아니, 지금 저기 15 데미지에 왕의 축복에 신성화 쓰면 딱 21 데미지가 딱 나와요.
아, 졌네요. 아,
용사의 훈장 써도 되고.
졌네요.
<laughs> 겁나 아쉽게 졌네요.
<laughs> 이렇게 지네요. 아,
방금 건 미안하군.
중간에 판단만 좀 정확히 해줬더라면,
방금 건 미안하군. 방금 건 미안하군.
<laughs> 지금 사과를 하네요.
이게 지금 피가 3이거든요?
방금 건 미안하군.
아까 그 엎드려 두 장만
아, 그러니까요. 아,
제대로 뺐으면은 하수인이 계속 하수인 한 번씩 남아서 2데미지로 툭툭 치면 4데미지가 나와요.
야, 아, 진짜 아쉽네요.
<laughs>
야, 이게 이렇게 되나요? <laughs> 어우, 생각지도 못한 박빙이 나왔거든요? 재밌네요. 아, 재밌습니다.
왜 선전하는 Jay Baek이나 고전하는 답 <laughs>
지금 말씀드리지만, 지금 말씀드리면 두 분의 등급은
15등급 차이 나죠?
25급 대 10급이에요.
Jay Baek 선수는 아예 등급전을 돌리지 않았어.
야, 정말 굉장하네요.
제가 봤을 때 제일 높았던 등급이 Jay Baek 선수가 6개월 전에 23급 정도. 정밤 선수는 지금 그거 전성기죠, 지금.
지금 전성기인데.
10등급이 전성기라고 할 만하진 않은데 제일 높게 올라왔죠. 시작한 지 한 달 됐으니까.
OnBeats 선수는 전성기 때가 전설까지 하셨나요?
저요 아니요, 1등급이요.
어우, 저랑 같으시네.
<laughs> 우리는 왜 전설을 못 찍을까?
저도 1등급까지 딱 가고 전설을 못 갔어요.
흑마로 갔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나도 흑마였어.
아, 거기서 딱 그 당일날 롤을 해가지고 <laughs> 못 갔어요.
와, 이번엔 아까보다 팩 잘 나왔어요.
이거 완전 좋지.
예, 네.
너무나도 좋죠, 지금?
자봉 선수는 전부 갈아넣네요.
그러게요.
속사 정도는 가져가도 될 텐데.
그래도 뭐 그물검이 떴으니까.
자기 말로는 돌량이라고 하는데 사냥깬 조련사랑 사바나 사자랑 저는 이것도 돌량, 뭐 저격을 넣고 돌량이라고 하는 건 좀 아니죠? <laughs>
<laughs> 저격 넣네요?
자기 말로는 돌량이래요. <laughs>
저격을 넣네요. 이거는 대피하드자, 어우.
돌량 아닌 것 같아요. 아, 바로 대피하지단.
뭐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은데 그물거미가
이거 저기 뭐지? 대피하지단 새끼가 살짝
아, 지금 저격을 내는 게 좀 안타까운 게 오인된 도움이 나가거든요?
내게 그것밖에 없거든요. 오, 가즈릴라 나왔어.
와!
<laughs>
이거 몰라요. <laughs>
이거 정다몽씨 돌량덱의 뭐지?
이거 모릅니다.
그 운영 방법 중 하나가 그물거미로 가즈리라나 아니면 왕크루시를 뽑는 게 <laughs> 목적이거든요.
아,
또 독화를 저기 허비합니다.
야, 가즈릴레가 나왔어요. 이러면 Jay Baek 선수는 그 전에 끝내야 됩니다.
이러고 그냥 명치를 때리겠다? 명치를 안 쳐요. 이건 돌량이 아니라 운영, 어떻게 봐도 풋볼스 넣고 그 아까 사바나 사자 넣고 조련사 넣고 이걸 보면 그냥 어떻게 봐도 그냥 야수냥꾼이에요. 이건
그냥 사냥꾼인데요?
그냥 운영냥꾼이에요. 이거는 명치랑 관련이 없어요. 이 직업은.
근데 이거 잘못하다가
지금 3코스트인데 적 도적 피가 30이에요 지금.
저걸 내나요? 아, 근데, 저거 내면 안 되죠? 이걸 냈어요. <laughs>
<laughs>
가즈릴라 어떡하려고.
괜찮아요. 저기도 낼 거 없는 건 매한가지거든요.
이제야 적 본체에 데미지를 입혔어요. 이제 자기가 사냥꾼이란 거 인지했죠.
인지했죠. 이러면 서리바람이 나가겠죠? 서린이.
무난하게.
근데 이거 나갔다가 나중에 저거 아르거스까지 나오면 정다봉 선수도 게임이 어려워지거든요.
아니면 하고 저 무치명적인 사격으로.
명치를 못 때려서. 아,
아, 이건 완벽한 운영인데요.
돌량덱이라고 들었는데
절대로 도박을 하지 않고 아주 안정적으로 스무스하게.
안전하게. 어?
근데 저게 양꾼이 되게 좋아요. 운영이 잘 되면.
이게 뭐죠?
아누바락? 아누바르?
이게 뭘까요?
이게 되게 좋죠. 혼자 나오면은. 지금 정리도 안 돼요. 사바나사자. 아마 저기다 침묵 하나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사반사다 침묵을 걸어야죠, 이건. 아, 이거는,
아직 이 쿠폴스 넣고 가지릴라 같은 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 해가지고
아, 이거 Jay Baek 선수 고민하고 있어요.
선택지가 정말 많아.
저게 좋은 선택일까요?
미래가 보이지 않습니다. <laughs> 지금 들고 있는 하수인포토가 갭이 너무 커요. 양축이.
맞아요.
아, 양꾼보다 더 명치를 잘 치는 적. 지금 아누바르가 들어가게 되면은,
어우, 저러면 뭐, 저거 쓰면 되니까.
아누마르가 들어가면은 저게 그냥 올라가 버려요. 아르거스가.
아, 이러면은,
아누바르가 뭐지? 사람하고 하는 대전에서 나온 걸 처음 보거든요, 지금.
아, 그런가요?
가지릴라가 나오기 전에 게임이 끝날까요?
그럴 수 있어요. 아, Jay Baek 선수 좀 안타깝네요.
많이 안타깝네요.
아, 충분히, 아까 이상재 선수보다는 희망이 많이 보였거든요?
그 선수는 아예 덱이 맨 처음 해주는 나만의 덱.
아, 아, 저 배신.
코스가 모자라요.
야,
코뿔소 내고 불곰으로도 명치 치겠죠.
이거 좀 짜증 많이 나네요.
원래 돌량이면 패가 되게 8코스트 되면 한 장, 두 장 그렇게밖에 없어야 정상이거든요.
그러게요.
상대가 도발 깔아서 할 게 없는 게 아닌 이상,
야, 이걸 어떻게 정리할까요? <laughs> 정리 못하죠?
아, 정말 이거는 뉴비 헌터네요. <laughs>
아, 저게 돌약인 줄 상상은 못했는데.
돌량이 아니죠. 다음 턴에 킬각 나와요. 아마 가지리를 보여주기 위해서 한 턴 끌지 않을까요?
아, 그럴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가지려는데.
저거랑 초소형 내서 멈춰야죠. 아니면 툰드라로 저거, 툰드라를 없앤 다음에 <laughs> 저라면 설정 누르고 나갑니다. <laughs> 이 상황까지 왔다면.
저도 보통 양꾼 상대로 피가 많이 깎이는데 자기 킬각이 안 나오면은 항복을 누르는데,
네.
전 야수냥꾼이죠. 운영하는.
이걸 내보내네요.
완벽한 야수냥꾼이에요, 저건.
아, 진짜, 진짜 킬을 안 하네요.
아, 성급하죠. 성급한데 그냥 이겼어.
막 보여주려고.
보여주려고 나한테 이런 카드가 있다.
<laughs>
거미에서 뽑은 건데 마치 자기가 그냥 뽑은 것처럼.
그쵸.
아, 아니죠. 이제 나오죠. 이제 거미에서 그물거미 카드로 생성됨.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거죠? 아, 지금
일단 벽을 세우고. <laughs>
잘, 잘하는 건가? 최선의 선택이었네요. 와, 저거는 굉장하네요.
더러워요. 저기서 나온 야수도 돌진 능력을 부여받고요.
어, 하필
개. <laughs> 네, 좀 가지고 놀다가 그냥 명치 칠 것 같은데? 너무 가지고 놀아요, 지금.
끝났는데요?
이건 뉴비 상대로 치겠죠, 그냥?
아, 안전하게 하네요. <laughs> 이게 무슨 돌량입니까?
이건 그냥
뉴비 상대로.
3코스트가 될 때까지 명치를 한 대도 치지 않았어요, 진짜.
아, 깔끔하게 2대 0으로 게임이 끝나네요.
<laughs> 존나 재밌네.